요동하지 않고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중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준쌤입니다. 어, 지난번에 여러분이 보내주신 답변을 제가 잘 읽었고요. 오늘은 방학특강 제이 강 성경은 무엇인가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문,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즐거워하는 법을 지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법칙을 주셨습니까? 구약과 신약 성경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즐거워하는 법을 지도하는 유일한 법칙입니다. 어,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을까요? 어, 이 질문을 이, 오늘 강의 내내 계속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저번 주에 일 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의문점을 가지게 됩니다. 과연 이 목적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는가? 또는 어떻게 되어, 어떻게 알게 되었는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방법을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거기에 대, 거기에 대한 답은 너무나도 명료하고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만큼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다른 종교처럼 우리가 어떤 수련의 정진을 통해서 깨달음을 받아서 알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조금 어려운 단어로 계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계시란 열어서 보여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베일에 쌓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베일에 쌓인다는 것은 가려져서 볼 수 없고 실마리를 찾을 수 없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계시는 베일에 쌓인 상태에서 열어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베일에 쌓인 상태에서 우리에게 베일을 열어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계시에는 두 가지 종류의 계시가 있습니다. 첫째는 일반 계시, 둘째는 특별 계시입니다. 일반 계시는 모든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계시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지으신 해와 달과 별, 바다와 산 같은 자연현상에 의해서 하나님을 어렴풋하게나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사진은 제가 찍은 사진인데 저는 주로 풍경 사진을 찍습니다. 제가 물론 인물 사진을 잘 찍지 못해서 풍경만 찍는 것은 아니고 제가 풍경을 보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볼 때 주로 사진을 많이 찍게 됩니다. 어, 여러분도 가끔가다 자연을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자연을 누가 만들었고 또 이 자연의 시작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 우리는 이렇게 어렴풋하게나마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자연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때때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하나님은 이렇게 자연을 통해서 자신을 친히 나타내시고 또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나타내시기도 합니다. 어, 일반 계시의 다른 종류로 우리의 윤리나 어떤 도덕 같은 개념을 들 수 있는데, 우리가 아무도 없는 도로에서 신호를 잘 지키는 것, 어떤 질서나 규칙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들, 이것들 또한 일반 계시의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잘못을 하면은 우리의 양심이 찔린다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내면의 도덕과 윤리, 선을 행하려는 욕망을 심어주셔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는 지식을 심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일반 계시 두 종류를 이야기했고요. 그러나 일반 계시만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우리는 구원에 관한 지식을 일반 계시만으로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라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적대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종류의 계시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계시를 특별계시라고 합니다. 특별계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향해 주신 계시입니다. 그 종류로는 꿈, 환상, 하나님의 직접적인 현신, 표적 같은 초자연적인 현상들.
어, 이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기록되어졌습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말씀이 이런 특별계시의 연속으로 작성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완성되고 나서 우리에게는 단 한 가지의 특별계시만 남게 되었는데 이 단 하나의 특별계시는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특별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즐거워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지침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어, 그러면 성경은 어떤 책일까요? 너무나도 간단하게 떨어지는 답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기서 말하는 감동은 흔히 영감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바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인간의 손을 통하여 기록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감이 어떻게 인간의 손을 통해서 기록되어졌을까요? 컴퓨터의 키보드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에게 A를 타이핑해라, B를 타이핑해라 이렇게 명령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저렇게 기계적으로 받아 적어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인간 저자들의 삶을 통해 그들의 개성과 어휘와 감정들을 모두 살피시고 인도하셔서 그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동시에 이 성경은 점 하나와 획 하나에도 하나님의 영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것도 땅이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신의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최소 세 개의 언어로 사십여 명의 인간 저자들이 기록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각 권이 유기적이고 통일성이, 통일성 있게 서술되어 있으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다양한 문체로 기록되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신비입니다. 성경은 백 퍼센트의 신적 저자와 백 퍼센트의 인적, 인간 저자가 쓴 글이기 때문입니다. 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기에서 말하는 성경은 어떤 성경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 말씀이 선포되었을 시기에는 신약 성경의 기록이 이제 시작이 되었을 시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했던 성경은 기록되고 있는 신약 성경뿐만 아니라 더 중점적으로 구약을 중점에 두고 기록한, 어, 이야기한 것입니다. 어, 우리는 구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구약이 차지하고 있는 분량은 전체 성경의 칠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구약을 읽을 때 구약은 단지 신약의 그림자다 라는 생각을 어렴풋하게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우리나라 설교의 통계, 우리나라 성교의, 설교의 통계를 일 년 동안 한 조사가 있었습니다. 어, 설교의 팔십 퍼센트가 신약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일부 시편과 예언서가 주로 이루고 있다는 통계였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는 습관에도 반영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족보가 나오거나 어떤 규례가 나오면 그냥 우리는 그 부분을 스피드 있게 넘겨버리거나 그냥 아예 성경을 덮어버리곤 합니다. 과연 이 옛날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는 그런 생각을 던져버려야 합니다. 구약은 신약을, 신약은 구약을, 어, 서로 염두에 두고 기록된 성경입니다. 신약의 저자들은 모두 구약 성경의 달인이었습니다. 구약과 신약이 한 권의 책임을 생각할 때 우리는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작업은 너무나 어렵고 고달픈 작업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시 한번 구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을 조명이라고 합니다. 어두운 방, 어두운 방에서 불을 켜면은 방 전체가 환해지죠? 이게 바로 조명입니다. 계시부터 해서 영감, 조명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어느 것도 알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실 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전까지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원리, 계시, 영감, 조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구약과 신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는 유일한 법칙임을 알았습니다. 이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삼 문, 성경이 무엇을 주되게 가르칩니까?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떤 의무를 요구하시는지 주되게 가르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칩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대상과 또 우리가 행해야 할 의무에 대해서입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믿기 위해서는 그 대상에 대해 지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수도 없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어, 어, 때로는 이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 이 땅을 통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목자, 우리의 주인, 우리의 치료자, 하나님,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다음 주에 조금 더 자세히 알아갈 것입니다. 또 우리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 성경은 우리를 가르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직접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성경을 통하여 한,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인지 그 기준을 저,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방금 전에 나눴던 말씀인 디모데후서 삼 장 말씀을 조금 더 길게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으로 훈련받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때가 찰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친히 동역자라고 부르시고 여러분을 들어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강의를 요약하겠습니다. 처음에 도입했던 질문입니다. 성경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또 다른 계시, 일반 계시의 책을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선물인 특별 계시를 먼저 보게 되고, 그리고 일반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올바르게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살아 숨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인간 저자의 손으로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책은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믿어야 할 것을 가르치며 여러분이 행해야 될 것을 가르칩니다.
성경은 여러분을 인도하고 여러분의 빛이 될 것입니다. 강의를 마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성경책은 헤어졌나요? 아니면 여러분이 성경책과 헤어졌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할지 한 주간 고민해서 유튜브의 댓글이나 각반 선생님을 통해 답변을 해주시면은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